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뭘 하려고 제가 여러분들을 불렀는지 아시나요?
알아요.
우리 오늘 뭐 하죠?
애플 마티니.
네, 맞아요. 우리 오늘 애플 마티니 만들기인데 애플 마티니를 왜 만들까요?
저희의 시그니처.
맞아요. 우리 썸데이 공연의 애플 마티니가 되게 상징적인 걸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위한 애플 마티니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앞에 재료가 놓여져 있을 거예요. 이쪽은 이제 베이스 술존이고요. 이쪽은 이제 토핑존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술 먼저 따르시고 만드시고 이쪽으로 가서 자유롭게 토핑 만드시면 되시고 그 옆에 이제 잔 있어요. 자, 만드시면 됩니다.
혹시 끝나고 저 이거 마시나요?
할까요?
아, 마셔요. 그래서 제가 크래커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자유롭게 만드시면 돼요.
손, 손부터 닦는 건 손 안 닦고 싶습니다.
아, 맞아요.
저의 손맛을 오징어한테 닦고 싶습니다.
Yes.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어, 맞아.
부족해가지고.
시은 씨 누구 거 만들고 계시죠?
저는 우연이요.
선생님은 누구 거 만들고 계시죠?
저, 저희 연수.
저희 연수, 너의 연수.
예린 언니 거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계란컵 쓰실 분.
이거 안 따져요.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래?
오.
흘렸어? 괜찮아요.
이제 세면대로 이동, 세면대로 이동.
네, 좋아요.
아, 크림 좋아하지?
이게 배우, 배우의 본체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생각을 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를 생각을 해서.
지혜. 아, 지혜는요. 어. 뭔가 지원이는 노란색이 떠올라요.
지원이가 아니고
아, 지혜는요. 우리 U 지혜, U 지혜 씨는 뭔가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이라든지.
어. 근데 이준이 딱 좋아요? 아, 잠시만요. 이준이 씨 팔에 닿았던 얼음을 이렇게 넣어. 그러면서 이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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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잖아.
고민이 되시는 거예요?
고민돼요. 누구 거 만들어요?
저는 시은이.
어, 시은짱.
음.
오! 양이야.
오! 여기 자네 하려고?
어, 띠리리리리.
야, 그거 내 거야. 집에서 가서.
좀 모양이 아니신데 뭔가 그거예요.
오.
뭔가 눈이 살짝만 왔어.
오. 살짝 왔어.
이 많이 오진 않았어. 콕소리 아니셔. 그러니까 이제 어 근데 안에 들어가셔. 이 달달하게 드시라고.
아, 전 좋아요.
아 좋아 좋대요. 아 의도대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네.
어? 뭐야?
어.
케인이야? 캔디 케인?
너네 둘만 알고 있어. 삼십 번 눈금이 하나가 십.
어, 오, 잘하셨는데?
너무 이쁘게 됐다. 너무 이쁘게 만들었어. 데코부터 할게요, 그냥. 데코 이게 데코.
너무 예쁘네요.
아, 나도 묻힐 걸.
너무 잘했죠, 너무 잘했죠.
우리한테.
네.
너 설탕 좋아해?
한 번만요.
설탕 마실 거 알아.
완샷.
네.
완샷. 완샷.
네, 완샷.
멋이다. 너무 예쁘다.
아이.
캡숑 짱이다.
저는 안 해요.
아니 나도 아니 이거를
장난 아니야.
아니, 몇 번?
꼬다리로
야, 너 혼자 다 쓰겠어.
이렇게 안
지렸어.
몇 번을.
좋게 돼. 막 조각하는데.
어, 먹는다!
이제 여러분이 만드신 거를 다 이렇게 가져가 보시겠어요?
아, 근데 나 가져오기 싫어.
자, 각자 다 가져가셨죠?
네.
이제 그러면 요쪽부터 요쪽부터 이제 자기의, 자기가 만든 애플 마티니를 소개해주고 이제 이렇게 연희가 주는 것처럼
네.
오.
보드카를 전, 아니, 애플 마티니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지혜, 시은이 해줄 걸 만들었는데 원래 의도는 생크림을 여기 이렇게 두르는 거였어요. 설탕처럼.
누르는 거였구나.
근데 이게 몇 개 빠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라떼처럼 된 건데 어쨌든 간에 이 우리 지혜의 몽글몽글한 그런 감성이 있잖아요.
아, 너무
그래서 그걸 이제 생크림으로 표현해봤고 그 다음에 라임을 우리 가운데 올리고 사과를 쪼개서 이렇게 위에 데코를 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아니, 가운데 있으셔.
미안해, 라임이 어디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이제 지혜의 몽글몽글함 플러스 이렇게 뭐 다채로움 그리고 뭔가 좀 발랄함 이런 거를 다 이렇게 과일로 표현을 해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
야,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만든?
아, 저는 이제 우리 유지의 우지의 씨한테 주는 건데요. 아, 이게 또 이제 다 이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우선 이제 청사과를 선택을 했는데 왜냐? 그냥. 아, 뭐 생크림 같은 경우 좀 변주긴 한데 이제 원래 차곡차곡 쌓고 이제 체리도 이제 겁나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과도 여기 두 개 이거는 이제 귀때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지혜가 아무래도 좀 좀 뭔가 사랑을 좀 많이 받았으면 싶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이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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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겁니다. 아, 그냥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라라따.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는 그 이하미 그 뭐야 편지를 <laughs> 씨한테 줄 건데요. 요게 네, 이제 꽃과 같은 뭔가
생크림이 있었어.
꽃과?
플라워.
아,
이제 꽃과 같은 아빠의 마음이 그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laughs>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애플 마티니를 뭔가 품어주는 느낌, 보호막처럼 이제 연수를 지켜주는 느낌으로 이제 일 차 해석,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해석이 더 나은지 골라주세요. 일 차 해석이 이거고요. 이제 이 차 해석은 이제 이하미가 원래 그 노래에 대한 꿈이 있었잖아요. 지혜 포기한. 그래서 그 꿈이 이제 펼쳐지는. <laughs> 나중엔 이 체리가 일로 올라와서 이제 꿈을 펼친다의 두 가지 뜻. 배보다 배꼽. 네. 이상입니다.
네, 전달해주세요.
따라라라따.
고마워.
따라라라라.
자, 그 다음 저는 제 딸 연수에게 줄 애플 마티니를 만들었는데요.
와. 공댕이.
약간 공대 감성이라고 하긴 하지만 저는 재료에 초점을 맞췄어요. 모든 재료를 다 썼고, 그리고 라임즙 말고 레몬즙을 넣은 게 여기 라임이 있으니까 레몬까지 약간 지혜가 연수에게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은 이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어머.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안 쓰신 이 황사과, 제가 이걸 넣었는데 여기 이름이 사랑할 때예요. 음. 반응 좀 해.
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야.
감동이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하학적이라고 놀렸는데 이런 아름다운 뜻이 숨어져 있을 줄이야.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연희한테 줄 애플마티니인데요.
블랙 마티니?
일단 이거는 이 청사과를 쓴 이유는 연희가 지혜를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마음은 약간 빨강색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초록색은 그 티가 안 나는 연희의 마음, 그런
음.
와.
<laughs> 반응.
와.
티가 티를 내지 못하는 거를 표현을 해봤고요. 풋풋함, 그리고 청사과는 좀 풋풋하니까 네, 그런 느낌? 그렇지만 또 이런 이 사과와 라임을 다 씀으로써 연희가 뭐랄까
표정 잘하셔야 돼요.
지어내느라 힘든 거 아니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생각하고 만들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연희가 뭐랄까 음, 지에게 이 약을 먹어가면서까지 사- 애플 마티니를 해주고 싶은 그 마음, 그거를 좀
음.
그 마음.
표현해봤고, 그리고 이 소심한 체리 하나는 애플 마티니를 만들어주면서 지혜를 좋아하는 마음을 조금 티를 내는 그런 걸로
아.
음.
아.
빨간색을 포인트를 딱 한 개, 소심한 마음, 요거를 표현을 해봤습니다.
살짝만. 음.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근데 연이 사과 못 먹죠? 제가 먹어도 될까요?
네, 제가 사. 어?
오케이, go.
맛있게 드세요.
제가 사과는 못 먹지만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뭔 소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딱 보면은 무슨 작품인지 아실 거예요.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오,
못
배, 돛담배.
알 것 같은데?
애플 마틴이라는 요거 바다를 부유하는 배.
바다. 음.
배?
바다.
왜?
바다. 잠깐만.
왜?
다들 부유하는 배.
왜?
배, ship. Ship, 오케이? Ship, 오케이?
예.
그래서 이 작중 썸데이가 우리를 뭔가 다 태...
어, 침.
썸, 썸데이가 우리를 태우고 다니는 배와 같은 감초다.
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배를 표현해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 이게 이게 기계.
이게 기계.
아니 생크림 냄새가 엄청 나 소감 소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소감이요.
소감 소감.
이게 배라고 하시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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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런 건가?
근데 잘했다.
오, 너무 잘했어요.
그 생크림은 파도.
오. 예, 예.
아, 파도가
오케이.
이거 혹시 타이타닉인가요? 저 혹시 진짜요?
아, 예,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사 개월 사 개월.
아, 너무 너무 이뻐요. 어, 체크?
와우, 만든 보람이 있군요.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마지막인데요. 저는 저희 또 제 아내가 또 같은 생각을 했더라고요. 저도 이제 저희 딸 연수, 나서연 연수에게 선물해주고픈 저의 마티니인데 저도 모든 재료를 다 썼습니다. 딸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 전 심지어 이제 조금 저는 청사과 홍사과를 섞었어요. 그리고 레몬즙과 라임즙을 섞었습니다. 진짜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요. 저희 마음을 담았고요. 십오, 십오 씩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살짝 크림 녹았는데 흘러넘치는 아버지의 사랑을 표현했고요. 이제 다들 체리의 의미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더라고요.
Cherry on top.
어, 이제 체리는 이제 제가 생크림이고 체리는 연수를 의미해요. 그 생크림 안에 갇혀있는 억압당하는 연수의 이제 아픔을 나타내는 이런 비극적인 의미가 담겨있고 <laughs> 사실 원래 위에 체리를 넣어놨는데 빠졌어요.
아, 막아버린다?
<laughs> 이제 원래 살짝 반항, 반항하면서 이제 일장에서 드러나는 반항하는 연수의 모습을 표현하려 했는데 들어가 버렸어요. 굴복해버렸어요.
반항하다가 이제 빠진 거죠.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슬픈 의미도 담긴 이중적인 느낌의 그런 마티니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애플 마티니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크래커랑 같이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Five, six, seven, eight.
내 뜨겁지만 투명한 피부를 온전히 느끼고 싶어. 내가 너를 받아들일 순간이 지금인 것처럼.
취하고 싶어?
그럼 마셔!